얼었어? 제주도 입성.
우리 지금 만난 건데 왜 인사를?
아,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
버릴까?
자기 가방 다 두고 갔어, 조영구. 어, 저거 가방. 버릴까?
아, 둘 다예요?
아니, 저거 하얀 거. 아, 완전 웃겨. 남편 <laughs> 잘생겼다.
음. 아니, 세팅해놔야지.
두목TV 맞지?
네.
현구TV 맞지?
어, 나보다 구독자가 한 10배.
갑니까 갑니까?
패스. 말 못해요.
킹콩! 킹콩! 개구리 개구리! 캥거루!
개구리.
도마뱀!
개구리. 모기. 모기.
아 뭐야? 어. 잘해 잘해. 유난히 잘해. 나무늘보?
아니 아니.
팬더?
매미. 잘하는데 표현력 좋은데?
새. 비행기 비행기!
와.
우리 어떡하냐?
뭐지? 요가? 힙합. 비, 아, 비보이, 비보이! 모자! 가발! 가발! 모자, 아.
와.
와, 좆됐네.
풍선!
오!
라인업 라인업 밖에 안 저 번째 이거 라인업 어떻게 잡는지도 모르겠.
안무 좀 먼저 갈게요. 자, 하나. 여기 라인 진짜 좋다 조명. 하나, 둘, 셋. 봐봐 표정 봐.
웃어야 돼, 웃어야 돼.
3번 선수 빠지.